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일꾼에게 필요한 것 십삼 절 십사 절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시작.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아멘. 우리 교회 이제 원로 목사님으로 우리가 함께 받고 또 함께 섬기는 우리 김광혁 목사님, 오늘 또 처음 말씀을 듣게 되는데 여러분 기도하는 심정으로 함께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우리 목사님 나오실 때 오른손을 들어서 할렐루야 환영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그 찬양을 꼭 나를 위해서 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그 일꾼 얘기를 할 건데 날 도우시고 나를 이끄시고, 그래서 혹시 내가 이거를 할 줄 알고 미리 두 분이 짰나, 아니면 아니면은 성령께서 너희 그 노래 불러 그러신 것 같아요. 사람이 하는 거는요 실수가 있지만은 그러나 거기 실수도 하나님께서 다 쓰십니다. 여러분이 은혜 받고 싶으시죠? 아멘. 은혜 받는 방법 한, 한 가지 말씀드릴까요? 네, 뭐냐면 저를 사랑하진 않더라도 오늘만은 좋아하세요. 저를 싫어하면요 절대로 은혜 못 받습니다. 제가 영어 선생을 좋아하기 때문에 영어를 좀 해요. 음악 선생을 좋아하기 때문에 음악을 좀 합니다. 근데 어, 미술 선생은 제가 싫어해서 미술은 C밖에 못 받아요. 그래서 일 등을 못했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뵈면서 제가 참, 야, 내가 이게 참 튼튼한데 나도 그 약점이 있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제가 한 번 잠을 자면은 밤새도록 그냥 스트레이트로 자요. 화장실 한 번도 안 가고. 그러고 하는데, 아, 어저께는 글쎄 새벽인가요? 열두 시인가 한 시인가 깨져가지고 잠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왜 잠이 안 오나 생각해 봤더니 너 하나님 말씀을 덜 준비했지. 두루 넣어서 생각해봐, 더 해봐. 이런 것 때문에 저를 깨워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옛날에 읽었던 책도 뭐 다 생각하고 하면서 딱 떠오른 게 뭐냐면 오늘부터 Daylight Saving Time 시작됐죠. 근데 왜 Daylight Saving Time이 하필 두 시에서, 아니, 세, 세 시에서 두 시, 예, 두 시를 세 시로 바꾸냐. 이거를 아까도 사람들이 뭐냐면, 아, 이거 두 시로 세 시야, 세 시로 두 시야. 이거 가지고 친구끼리 네 개까지 한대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봄은요, 앞으로 가요. 그죠? 그러니까 스프링 포워드. 그 다음에 가을은요, 떨어져요.
Fall. 그러니까 autumn back. 그러니까 스프링은 뭐죠? 앞으로 가니까 두 시에서 세 시로 가는 거야. 가을은 뭐죠? 뒤로 가니까 세 시를 두 시로. 이제 안 잊어버리시겠죠? 아, 잊어버리, 그래서 잊어버리실 거예요? 제가 설명 잘못됐어요? 네, 그래서 어제 그거 말고도 잠을 어, 안 자면서 생각을 좀 했는데, 예, 또 하나, 그럼 왜 하필 두 시, 세 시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거 아시는 분이 거의 없어요. 미국 사람들이 물어봤더니 아, 정부에서 정하니까 했지. 근데 그 이유가 있어요. 어, 그것이 천, 에, 천구백십팔 년이나 그때 일 차 대전 에, 시작할 때인데 그때는 두 시, 세 시에는 기차가 안 다녔대요. 기차가 만약에 다니면 기차 시간을 금방 두 시, 세 시에 바꾸면 안 되니까 제일 기차가 안 다니는 시간을 해가지고 두 시와 세 시 사이로 정했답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실도 제가 어저께 잠 못 자면서 어, 옛날에 봤던 책이 떠올라서 아, 하나님이 또 별걸 별걸 다 가르쳐주나 이렇게 해서 너무 어, 감사한 마음으로 에, 아까 이제 찬송 부르고 마찬가지지만 제가 그 일꾼에 대한 얘기를 제가 어, 하겠습니다. 에, 우선 뭐냐면요, 일꾼은 믿음에 굳게 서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믿음의 기초가 약하면은 설 수가 없어요. 그, 어, 인디안들이 아주 그 싸게 판 땅이 있는데 그게 어디냐면요, 뉴욕 맨하탄이에요. 그 맨하탄은 인디안한테는 아무 필요 없는 땅이에요. 근데 거기다가 건축을 하니까 기초가 바위잖아요. 그러니까 백몇 층 저도요, 끄떡 없어요. 기초가 튼튼하니까. 여러분들이 신앙적으로나 여러 가지로 봐서 기초가 튼튼하지 못하면요, 자꾸 넘어져요. 이 사람 얘기하면 글로 가고 저 사람 하면 절로 넘어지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굳건히 서야 됩니다. 예? 굳건히 서야 되는데 그것은 우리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믿음에 굳게 서야 되는데, 자, 굳게 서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어, 나무가 뿌리를 깊이 내려야 굳게 설 수 있어요. 그, 여기 한국에서 오래 사셨던 오신 분들이 한국에 또 뭐 시도 이런 것들을 까먹으신 분이 많이 계신데, 혹시 그 성삼문이 지은 그 독야청청하리라 그걸 기억하세요? 제일 처음에 어떻게 하죠? 이 몸이 죽어가서 무엇이 될까 하니 어디에? 어디에? 아니 어디 산에? 봉래산 제일봉에 낙락장성 되었다가.
백골이 아니에요. 저기가 백설이 만건건 할 때 독야 청청하리라. 그래요. 독야 청청은 뭐냐면은 혼자 딱 쓴다는 말이에요. 참 좋은 말이죠. 그게 뭐예요? 세조가 뭐라고 말하고 나는 단종만 숨겼다고 말하던데, 그래서 소나무를 한국 사람의 대표적인 나무라고 그래요. 근데 저는 그 소나무를 별로 안 좋아해요. 왜 그러냐? 소나무는요, 옆에 가까이 있는 나무가 별로 없어요. 멀리 떨어졌어요. 왜냐하면 옆으로 퍼지니까. 근데 어, 제가 이제 여러분 교회에 들어와서 앉으시는 거 보면요, 꼭 한 가정하고 그 가정 사이는 의자가 하나 이렇게 또 사이가 떨어져요. 왜 그런지 아세요? 사장님 옆에 왜 자리가 떨어진 줄 아세요? 아니, 옆에 꽉 안 앉고 이렇게 한 자리 뛰잖아요. 그게 뭐냐면요, 우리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칠십 센티미터가 떨어져야 만족하대요. 칠십 센티미터 안, 안으로 들어가면 불안하답니다. 부부끼리는 뭐 살을 맞대지만은 부부 위에 사랑을 잘 하지 않는 사람들은 그게 가까이 가면 불안해요. 그래서 교회에서도 그 옆에 좌석이 그 세 분은 참 잘 붙어 있네. <laughs> 이게 떨어지기를 좋아해요. 칠십 센티미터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러면 우리가 이 교회를 채우려면은 의자를 다 앉아야 되는데 칠십 센티미터 떨어지면은 몇 명 오겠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죠? 굳게 서는데 뿌리를 굳게 내리기 위해서는요, 이게, 에, 아무나 뿌리를 내리는 게 아니에요. 소나무는 깊이 내리지만 혼자 있기 때문에 목재로서 별 가치가 없는데, 캘리포니아 북쪽 가면요, redwood 소나무 있죠. 혹시 보셨어요? 나무 사이로 자동차 막 들어가고, 그거 하나 가지고 그냥 뭐, 어, 건물 하나 지을 만큼 그렇게 서요. 근데 그게 약점이 뭐냐면요, 깊이 뿌리를 못 내려요. 어떻게 합니까? 뿌리가 옆으로 붙어요. 그래서 혼자서는요, 독야 청청은 redwood 나무가 못해요. 그 어떻게 합니까? All together. 예? 같이 해야 돼요. 투게더가 한국말에서 간 거 아세요? 두 개 더. 두 개가 더. 그래 모이죠. 두 개 더가 투게더가 된 거예요. 아니, 무슨 말인지 모르시면 관두고. <laughs> 자, 어쨌든 간에 그렇게 뿌리를 깊이 내려야 되는데 혼자 내리면은 교회가 혼자도 되겠어요? 옆에 같이, 예? 칠십 센티미터 안에 같이 해도 괜찮고, 이렇게 돼야 어떻게 됩니까? 오히려 뿌리를 깊이 내려서 믿음에 굳게 설 수 있습니다. 제가 목회할 적에, 어, 예배 끝나게 되면 축도 전에 이런 찬송 불렀어요. 다 같이 손을 맞잡고 하나아버지 밑에 있어요. 그러면 옆에 있는 사람 다 손을 잡아야 돼요. 아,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여자, 여기는 남자니까 안 잡으려고 그러고, 그래서 먼저 믿던 집사님들이 처음 오시면 손 잡으려고 하면 자꾸 피해요. 안 잡으려고. 아니, 그리스도 안에서 뭐라 그러죠? 형제 자매인데 좀 잡으면 어때요? 한번 옆에 사람 손 좀 잡아보실래요? 잡아, 아니, 안, 안 잡으려고 그래. <laughs> 손을, 예, 왜냐면 그것이 <laughs> 레드도 소나무 쓰는 거 똑같잖아요. 어떻든 간에 그렇게 해서 믿음에 굳게 서야 어떻게 되죠? 넘어지지 않고 단단하게 교회를 세우고 가정을 세우고 나 자신도 보람을 느끼고 살 수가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뭐냐면요. 우리가, 어, 굳건한 아주, 에, 멋진 이상적인 일꾼이 되기 위해서는요, 용감하고 강해야 됩니다. 영어로 말하면 be courageous and strong. 어, 이 말씀은 누구한테 했냐면은 여호수아한테 한 말씀이에요. 여호수아가 여러 가지로 힘든 가운데 있을 때 걱정하지 말고 be courageous, be strong, very courageous 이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제가 이 예, 말씀을 안 보면 생각나는 게 있는데, 강하고 담대하게 되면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오는 것이 뭐냐면요, 성공하고 번성하는 거예요. 제가 성공하고 번성하다는 얘기는 여러분의 삶도 그렇고 교회도, 교회도 그렇고 successful and prosperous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거를 하면 제가 우리 손녀들 생각이 나요. 에, 제, 제 몸에서 제 아들, 딸 합해서 제일 먼저 태어난 어, 아이가 있는데 이천 년 어, 일월 칠일생이에요. 이천 년. 예? 그랬는데 어, 가정 예배를 드릴 적에 제가 그 영어를 못할 때, 제가 이제 한국서 있을 적에 예, 낳는데, 제가 얘기를 하다가 영어로 얘기를, 이 말씀을 드리면서 successful and prosperous 하니까, 아, 영어도 모르는 애가 눈이 반짝반짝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 성령께서 이 아이가 영어를 몰라도 successful, prosperous는 아는구나. 그래서 정말 그래서 그런지 그 후에 보니까요, 대학도 딴 사람들은 사 년, 오 년 되는데 얘는 삼 년에 졸업 맡았어요. 그래서 내가 할아버지 닮아서 머리가 좋은가? <laughs> 정말이에요. Successful, prosperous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전화할 때 그랬어요.
어, 내가 이렇게 successful prosperous 거 아니야 했더니 알죠. 할아버지가 그거를 요만한 프레임에다가 에? 저기 에, be successful and prosperous 하고 자기 이름을 써놓은 거 그 액자를 네 살 때인가 받았는데 지금 걔가 스물두 살이거든요. 십몇 년 동안 그걸 가지고 다니는 거예요. 이사를 다녀도. 그러면서 그걸 잘 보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느낀 게 뭐냐면 그 아이가 앞으로 뭐 한다고요? Successful and prosperous. 근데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 손녀만 그런 게 아니고 누가 또 이렇게 successful, prosperous 한다고요? 누가? 여러분인 거예요. 내가 해야 돼. 전부 뭐냐면, 아이, 그거는 저 사람이 하지. 아이, 목사님이 하지, 뭐 장로님이 하지. 나 같은 게 뭐 하냐. 나 같은 거 없어요. 하나님의 눈에는요, 나 같은 거 없습니다. 여러분 모두 다 뭐죠? 담대하고 하면 성공하고 번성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아, 그 다음에 그렇게 강하고 담대한 사람은 뭐가 되냐면 주님의 일을 맡겨요. 예? 주님의 일을 맡깁니다. 자, 아까 제가 여호수아 얘기했죠. 여호수아는 모세를 정말 모시고 지도자 훈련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모세가 그렇게 훌륭한 지도자인데 얼마나 백성들에게 원망 듣고 막 어떤 때는 죽이려고 그러고 막 그랬어요. 그러면 모세보다 훨씬 못한 여호수아 입장에서는 아이고, 모세처럼 저 훌륭한 사람이 저렇게 박해를 받는데 나는 어떻게 저걸 하지? 하면서 어떻게 되죠? 일을 하고 싶은 생각이 없을 거예요. 그러나 강, 강하고 담대한 사람에게는 주의 일을 맡깁니다. 여기서 어, be strong and courageous and do the work. 근데 이 말씀은 역대상 어, 일 장, 이십팔 장 이 절에 하시는 말씀은 그것은 어, 솔로몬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자, 솔로몬의 아버지 누구죠? 다윗이죠. 그 목사님은 대답하시면 안 돼. <laughs> 다 아십니까? 자, 다윗이에요. 그럼 다윗이 아주 훌륭한 왕인 거 아시죠? 예? 그 이스라엘 국기가 어떻게 생겼는지 아시겠어요? 예, 삼각형. 삼각형 두 개 있죠. 육각형 별이에요. 그것이 뭐냐면 David's Star예요. 그러니까 이름은 이스라엘인데 국기는 데이빗 거예요. 그 데이비, 그래서 옛날에 데이빗이 전쟁, 아, 발레사, 벨레스 사람은 전쟁할 적에 뭐냐면 그거, 그걸 들고 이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따가지고 삼각형 두 개 앞에 육각형 별이 David Star 그런데 그것이 이스라엘의 국기가 됐어요. 그럼 그렇게 훌륭한, 어, 아버지 밑에 아버지 대를 이어서 해야 되는 왕에 대하는 솔로몬은 얼마나 불안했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 매달려가지고 일천 번 제사를 드렸다고 했어요. 여러분, 제사를 어떻게 지내요? 한국처럼 무슨 뭐 떡 놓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소를 잡고 막 그냥, 예, 아주 저 성대하게 하는데 그거를 천 번 하니까 뭐 하루에 천 번 할 수 있어요? 아니죠. 하루에 한 번 할까? 두 번 할까? 그럴 거예요. 그러면 천 번이면은 천일 내지는 오백 일 동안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하나님께 매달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저에게 지혜를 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이 내가 너에게 뭐를 줄까 할 적에 뭐라 그랬어요? 그 솔로몬이 너무 잘하시네. 솔로몬이 와이프가 많으니까 하나님 와이프 좀 더 주세요. 이렇게 안 했잖아요. 금 주세요. 이거 안 하고 뭐죠? 지혜를 주세요. 그랬잖아요. 그래서 저도 그래서 기도할 때 얘기합니다. 아무아무에게 지혜를 주십시오. 그 다음에 요즘 제가 느낀 게 뭐냐면요. 제가 이기적인 기도인데, 그래서 자, 예를 들어서 강 목사님에게 지혜, 지혜를 주시고 건강을 주시고, 그 다음에 그가 하는 기도를 들어주세요. 그래요. 그럼 뭐냐면 강 목사님 나를 위해 기도할 거 아니에요. 그럼 나는 목사님의 기도하면 그 기도가 나한테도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기도할 적에 그렇게 해보세요. 아, 누구 아무개 집사님의 저기 에게 건강과 지혜를 주십시오. 그리고 뭐요? 그가 하는 기도를 들어주세요. 그러면 그가 내 기도하면 뭐가 되죠? 내 기도는 더블이, 더블이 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 하나님에 맡기는데, 제가 솔직한 말로 저희 아버님이 아주 대단한 목사님이셨어요. 그래서 저는 목사님, 목사가 안 되려고 막 도망다녔는데 지금 생각해봤더니 아니 강하고 담대하면은 주의를 맡기시는데 왜 담대하고 강하지 못했을까 하는 제가 후회를 하고 있어요. 그렇죠? 뭐 예, 지금이라도 열심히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강하고 담대한 사람에게 주의 맡기, 일을 맡기시는 했고, 마지막 세 번째 뭐냐면 모든 일을 사랑으로 한다고 어, 얘기를 했어요. 자, 어, 사랑이 좋죠. 그래서 do everything in love. 네, 사랑 안에는 두려움이 없어요. There's no fear in love. 없어요. 어, 제가 이제 그 말씀을 드리면서 생각나는 게 뭐냐면, 제가 아까 목사가 안 되려고 도망간다고 했잖아요. 스무 살일 때인데, 아, 갑자기 하루에 피를 한 사발 쏟는 거예요. 여러분, 피 한 사발이면 상당히 비싼 거예요, 그거. 그걸 오늘도 쏟고, 내일 쏟고, 의사도 몰라, 나도 몰라.
죽게 된 거예요. 근데 어, 그렇게 이제 에, 어머니께서 사랑으로 어, 기도를 해 주셔서 못 고칠 질병이 아주 없네 하는 그 찬송의 힘으로 어머니의 기도로 제가 살아났죠. 그 제가 중학교 때 밴드를, 중고등학교 때 밴드를 했는데 그때는 월요일 날 조회를 했어요. 그러면 월요일 왜 교장 선생님이 이렇게 길게 잔소리 하는지 몰라. 밴드를 들고 이렇게 나팔을 들고 있다가 햇빛이 쨍쨍하면요 어지러워서 막 넘어지고 그랬어요. 그랬는데 피를 쏟고 나서 그 다음에 회복된 다음에요, 제가 아주 우람하게 에, 제가 저기 여름하고 겨울하고 키가 차이가 나요. 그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모르죠. 어, 여름에는 그 천팔백 밀리미터, 겨울에는 백팔십 센티미터. 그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모르죠. 한국에서 얘기합니다. 오늘 눈이 십 센티미터 내립니다. 그래요. 십 밀리미터, 아, 백 밀리미터라면 밀리미터 안 그래요. 눈은 센티미터. 비는 뭐죠? 백 밀리미터의 비가 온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나는 여름 되면 뭐죠? 밀리미터, 그러니까 천팔백 밀리미터 아니에요. 그리고 겨울, 겨울 되면 뭐죠? 눈처럼 백팔십 센티미터. 어? 강하게 집사님 몇 센치? 백팔십일이면은 천팔백십 밀리미터. 예, 지금부터 <laughs> 천팔백십 밀리미터예요. 이렇게 우람하게 되고 우리 집에서 다 당, 당뇨 뭐 이거 약 먹는데 저는 아무것도 약 안 먹고 이게 건강하게 하나님이 지켜줬어요. 왜 지켜줬어요? 제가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지켜주신 거예요. 병을 고쳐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그 사랑이 있으면요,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 스스로 세우느니라. 자, 제가 이제 여러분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이 성장하고 싶으십니까? 그러면 아, 이 나이에 뭘 성장을 해 그러는데 저는 겨우 여든세 살밖에 안 됐는데 아직도 제가 잘하는 게 있어요. 잘하는 게, 잘하는 게 아니라 잘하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요, 영어 실력이에요. 영어 실력이 늘어요. 지금도 여든세 살밖에 안 됐는데. 예? 여러분 제가 뭐 하라 그러면 아, 내 나이에 뭐 내 형편에, 그건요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게 뭐죠? excuse예요. 하나님 excuse 싫어하세요. 자, 어, 이제 부활주일 성가 연습하라 그러면 아마 분명히 몇 분 그럴 거예요. 아, 나 못해. 그런데 그 집사님 못한다고 그러지 마세요. 아까 보니까 아, 어떻게 부부가 화음을 잘 넣고 성가대를 초청합니다. 아멘, 아멘. 예, 아멘. 뭐 아멘 두 분 아멘이니까 그래, 왜냐면 사랑이 있으면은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 스스로 세우느니라. 사랑 가지고 교회를 하게 되면은 개인도 잘하고 여러분의 실력이 자라야 될 거 아니에요. 제 친구가 저에게 항상 부러워하는 것이 뭐냐면, 야, 너는 아직도 그렇게 영어로 글을 쓰냐? 제가 영어로 글을 쓰는 것이 오늘 아침에 쓴 것이 뭐냐면 천구백칠십삼 번째예요. 매일 쓴 겁니다. 그럼 천구백칠십삼 번을 쓰려면은 삼 년이 훨씬 넘었는데 한 번도 빠지지 않고 그거를 영어 글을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죠? 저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되죠? 나눠줘야 되잖아요. 나눠주기 위해서는 뭐죠? 제 자신이 성장해야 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일을 하시면은 성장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시면은 더 많이 성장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성장하세요. 그, 에, 저도 지금, 어, 뭐, 비블리시 할 때도 보면 내 친구가 또 후배가 전화하고 뭐 답글로 얘기하는 거 보면요, 아주 부러워 죽겠대요. 어떻게 그걸 하냐고. 사실 뭐 저 혼자 하는 게 아니죠. 우리 저기, 저기, 뭐야, 연출하시는 <laughs> 목사님이 도와줘서 그렇지만 어떻든 간에 자꾸 잘하잖아요. 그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게 되면 여러분 자신이 부부가 서로 사랑이 성장하는 것뿐만 아니라 교회에서도 성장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성경 말씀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용감해야 되죠. 그 다음에 사내답게 굳건히 서야 됩니다. 치우치지 마세요. 누가 뭐라고 한다고 움직이지 마세요. 그러나 누가 뭐라고 한다해서 꼭 움직이야 될 건 하나 있는데 그건 뭐예요? 목사님이 뭐 하라고 그러면 그건 움직여서 하셔야 돼요. 아, 정말이에요. 그거는 목사님이 할 적에 그 excuse 하면은요, 예, 맨 처음에 모세도 excuse 했어요. 난 말도 못해요 하고 excuse 했잖아요. 이사야도 나도 못해요. 그러나 하나님은요, 나 못해요 하는 사람에게는 더 안 주세요. 그러나 하려고 마음 먹으면은 더 많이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개인적으로 또 교회적으로 성장하고 부흥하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존재가 될 것을 분명히 믿습니다.